예, 오늘은요, 이 소백산에서 이 작년부터 대발생한 매미나방 방제를 하러 왔습니다. 기본적으로 좀 요즘에 이슈가 많이 되는 그 기후변화 때문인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이 곤충 자체 내재적으로 많이 발생하는 그런 유전 생리학적인 기작이 있거든요. 이런 부분도 좀 많이 작용을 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마 기후변화 영향으로 앞으로도 계속 이 대발생은 전국적으로 좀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것이 제 예측입니다. 애벌레들이 깨어나기 전에 알집을 제거하는 작업들을 좀 진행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애벌레가 나온 이후에는 방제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성충이 나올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그때 성충을 제거하거나 성충이 나온 알을 제거하는 그런 방법이 있겠습니다.
아, 밑에 알바.
이건 구멍이 있고요. 이건 구멍이 없잖아요. 그래서 뒤집어 보시면은 알들이 대부분 없어요. 그리고 구멍이 없는 것은 뒤집어 보시면 시커멓게 알이 제대로 박혀 있고요. 이거 왜 그러냐면 매미나방의 알에 자기의 알을 낳고요. 그러면 그 알에서 천적의 애벌레가 깨어나서 매미나방의 알을 다 뜯어먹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매미나방이 거기서 깨어나지 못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천적을 어느 정도 인위적으로라도 사육을 해서 방사하는 것, 그런 것들도 나중에 매미나방을 제어하는데 효과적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